남편과 헤어지고 자유를 얻게 되었네요. 저는 부모님이 안 계세요. 당연히 처음부터 안 계셨던 건 아니고 제가 열세 살 때 두 분 다 교통사고로 돌아가셨습니다. 그 이후로는 작은아버지 댁에서 자랐는데 그다지 사랑을 받고 자란 것 같지는 않습니다. 사촌 오빠와 언니가 몇 개씩 다니는 학원을 전 한 번도 다녀보지 못했습니다. 가족 외식 같은 것도 꼭 제가 학교에서 늦는 날 저만 빼고 갔었다는 걸 같이 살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 눈치챘고요. 그래서 누가 말해주지 않았어도 스스로 불청객이라는 생각을 하며 살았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고등학교 일 학년이 되었을 때 작은 어머니가 절 불러서 그러시더라고요. 대학을 간다면 말리지는 않겠지만 어떠한 경제적 지원도 해줄 수 없다고요. 그 말을 들었던 그날 밤 저는 대학에 가지 않겠다고 마음을 먹었습니다. 대신 내 힘으로 장사를 하든 뭐가 됐든 성공을 해야겠다고 오기로 다짐을 했던 것 같아요. 어른이 된 지금에서야 남의 자식을 돈 한 푼 받지 않고 키워준다는 그 사실 자체가 얼마나 대단한 건지 이해하지만 그때는 작은아버지와 작은 어머니가 밉고 원망스럽고 그랬습니다. 그래도 그 두 분 덕분에 저는 일찍부터 사회생활을 시작할 수 있었습니다. 대학에 가지 않겠다고 생각하니 빨리 뭐라도 배워야겠다는 생각에 마음이 급해지더라고요. 그러다 동네 미용실에서 아르바이트를 시작하게 되었어요. 아르바이트로 번 돈을 모아서 미용학원에 등록을 했고 그렇게 정식으로 미용 기술을 배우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막상 제가 기술을 배우니 작은아버지랑 작은어머니가 굉장히 못마땅해 하시더라고요. 어린 게 벌써 까져가지고 돈만 생각한다고 하시면서 이제 생활비 내면서 있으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한 달에 얼마씩 드리면서 있었고 아르바이트를 많이 못한 다른 집안일을 하고 그랬습니다. 그래도 이불 덮고 잘 공간은 내어주셨으니 지금도 그 부분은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남들이 다 수능 칠 때 저는 서울로 가야겠다는 결심을 했습니다. 당시 같이 어울리던 친구가 뜬금없이 연기를 하겠다며 서울에 가겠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문득 이 친구가 갈 때 같이 가지 않으면 저한테는 두 번 다시 서울에 가겠다고 마음먹을 용기가 생기지 않을 것 같았습니다. 그렇게 친구와 같이 서울에 올라왔어요. 작은아버지와 작은어머니는 제가 서울에 간다고 하니 무슨 돈으로 가냐고 하셨고, 제가 그동안 모아둔 돈이 얼마 있어서 그걸로 간다고 했더니 저더러 음흉하게 돈도 있으면서 내놓지도 않고 공짜로 밥 먹고 처자고 그렇게 살았냐면서 양심이 있으면 그 돈 키워준 값으로 내놓고 맨몸으로 가라고 하더군요. 그 돈을 내놓으면 전 당장 서울에 가서 어디서 머무냐고 했더니 그건 네가 알아서 할 일이지 다 큰 애한테 우리가 뭐 한다고 이래라 저래라 하냐면서 돈만 계속 내놓으라 하셨습니다. 결국 저는 그날 밤 야반도주하듯 친구네 집으로 도망쳤고 그 이튿날 같이 서울로 떠났습니다. 다행히 친구 부모님은 제 딱한 사정을 알고 계셨기 때문에 저희 작은아버지와 어머니의 추궁에도 절대 입을 열지 않으셨대요.
그렇게 서울에 올라와서 친구랑 반지하 방을 구했고 저는 운 좋게도 바로 명동에 위치한 미용실에서 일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살던 동네 미용실에서 일하듯 처음에는 빗자루질로 시작했다가 성실함을 인정받아 샴푸도 하게 되고 그러다 한 번은 실장님이 자기 머리 좀 저더러 만져보라고 하시길래 그게 어떤 테스트라곤 생각 못하고 그냥 평소에 이렇게 하면 더 예쁘겠다 싶었던 스타일로 해드렸어요. 그러자 실장이 역시 자기 눈이 틀리지 않았다며 저를 잘 뽑았다 혼잣말을 하더니 바로 헤어팀으로 절 옮겨주더라고요. 그렇게 되는데 한 이 년 정도 걸렸던 것 같아요. 그 사이에 친구도 좋은 회사와 계약해서 저희는 따로 살게 되었습니다. 친구는 저에게 이제 어느 정도 버니까 집도 좀 나은 데로 옮기라고 했지만 저는 잠만 자는데 뭐 어떠냐는 생각에 당분간은 계속 반지하에서 그냥 살겠다고 했습니다. 나중에 한 번에 더 큰 행복을 즐기겠다는 마음으로 영화 보기, 술 마시기, 친구랑 쇼핑하기 같은 소소한 즐거움을 포기하고 살았습니다. 저는 사실 돈을 모아서 최대한 빨리 제 이름으로 된 미용실을 내고 싶었거든요. 그렇게 미용실을 다닌 지 한 오 년 차쯤 되었을 때였어요. 저를 보고 오는 단골 손님들도 꽤 생기고 나름 미용실의 간판 헤어스타일리스트가 되었습니다. 아주 가끔이지만 잡지 화보라든가 연예인 촬영에 동원되는 일도 있었어요. 그런 저에게 실장은 직원이 아니라 동업자로 같이 일해보지 않겠냐 하더라고요. 저는 정중하게 제 이름으로 미용실을 하나 차리고 싶었다 말하고 미용실을 떠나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다른 미용실로 옮기기 일주일 전 지금의 남자친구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남자친구는 증명사진을 찍으러 가는 일인데 머리만큼은 혼자 어떻게 손질이 안 된다며 찾아온 손님이었어요. 보통 남자 머리는 제가 잘하지 않는데 그날은 주로 하던 직원이 쉬는 날이라 제가 해주게 되었습니다. 머리를 하면서 의뢰껏 손님하고 나누는 가벼운 대화를 나눴고 크게 별다른 느낌은 없었습니다. 그런데 그날 퇴근하고 가게를 나서는데 그 손님이 앞에서 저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저는 솔직히 처음에는 바로 알아보지 못했는데 뒤에서 자기를 기억하냐고 물어보며 저를 부르더라고요. 아까 머리 멋있게 해줘서 고마웠다며 저에게 건네던 커피가 어느 정도 식었던 걸 느꼈습니다. 뭘 이렇게까지라며 제가 감사하다 하고 돌아서는데 남자친구가 다시 저를 잡더니 혹시 만나는 분 있으세요? 하고 저돌적으로 물어보더라고요. 그 저돌적인 질문이 싫지만은 않아서 아니요, 없어요 하고 대답하자 그러면 저 한번 만나보지 않겠냐고 해서 그렇게 사귀게 된 거였어요. 남자친구와 연애를 할수록 사실 이 연애는 안 되겠다 싶었던 적이 많아요. 남자친구는 이미 대기업에 다니고 있었고 저는 남들이 보기에 그저 미용실에서 일하는 사람이었으니깐요. 이 사정을 알고 있던 동료 중 한 명은 저에게 오르지 못할 나무는 쳐다보지도 말라고 하더라고요. 하지만 사랑이란 감정이 뭐 그렇게 생각만으로 조절이 안 되더군요.
결국 일 년의 연애 끝에 남자친구가 저에게 먼저 결혼하자고 해왔고 저도 좋다고 대답했습니다. 그리고 그때만 해도 앞으로 저에게 어떤 일이 일어날지 상상조차 하지 못했습니다. 처음으로 남자친구네 집에 인사를 간 날이었어요. 부끄러운 말이지만 저는 육십 평짜리 아파트는 상상도 못 해봤습니다. 연예인들이나 부자들만 사는 줄 알았는데 남자친구네가 구십 평이 넘는 아파트더라고요. 저도 모르게 긴장이 되었습니다. 집 안으로 들어서니 도우미 아주머니가 저를 먼저 맞아주시고 거실에 가니 남자친구의 부모님이 계셨습니다. 남자친구의 부모님은 너무나 인자한 표정으로 잘 왔다고 저를 맞아주셨어요. 이윽고 두 분의 저를 향한 호구조사가 시작되었습니다. 시부모님은 저에게 부모님은 잘 계시냐고 물으시더라고요. 저는 순간 당황했습니다. 남자친구에게 분명 부모님이 돌아가셨다고 말했었는데 이게 어떻게 된 일이지 싶어서요. 그런데 남자친구가 먼저 나서서 건강히 잘 계신다며? 뭐 그런 상투적인 걸 묻냐고 화제를 돌리더라고요. 그러자 시부모님도 그건 그렇네 라며 그래서 미용실 원장이라고 들었다면서 일이 힘들진 않냐고 다시 물어보셨습니다. 그러자 이번에도 남자친구가 요즘 잘 되는 데가 어딨어. 장사하는 데는 다 어렵지라며 그렇지 라고 저에게 묻는데 그 눈빛이 뭐랄까 제가 아는 사람 같지가 않았어요. 그래도 일단은 뭐라 달리 할 말이 없어서 뭐 그렇지 라고 말끝을 흐렸습니다. 그렇게 불편한 인사를 마치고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남편과 통화를 했습니다. 왜 그런 거짓말을 했냐는 제 단도직입적인 질문에 남편은 어차피 부모님 문제는 결국에 알게 되실 건데 미리 알게 해서 제 점수 까길 필요가 있냐고 되묻더라고요. 그리고 미용실도 금방 오픈할 거 아니냐고 라며 우리 부모님이 진짜로 몇 년도에 오픈했나 확인하실 것도 아닌데 뭘 그렇게 신경 쓰냐고 쉽게 생각하라고 하더라고요. 하지만 저는 정말 마음이 너무 괴로워서 당장이라도 돌아가 사실대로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남자친구가 제발 그것만은 참아달라고 하더군요. 그리고 얼마 후 저는 예비 시댁에서 준 혼수 목록을 보고 정말 말 그대로 기절하는 줄 알았습니다. 제가 남자친구에게 남자친구 어머니가 주신 혼수 목록을 들이밀며 우린 역시 헤어지는 게 맞는 것 같다고 난 이렇게는 못한다고 하자 그럼 대출이라도 받아서 하면 안 되냐고 그러더라고요. 남자친구한테 제가 그건 안 된다고 딱 잘라 말하니까 저더러 너무한다고 하더라고요. 한 번도 저에게 싫은 소리 한 적이 없는 사람인데 처음으로 그런 소리를 해서 좀 놀랐습니다. 결국 남자친구는 자기가 부모님하고 말해본다고 하더니 대폭 줄어든 혼수 목록을 들고 왔고 여전히 좀 부담스럽긴 했지만 제가 해가겠다 했습니다. 대신 남자친구 말로는 시댁에서 집을 해줄 거니까 걱정하지 말라고 하더라고요. 하지만 거짓말은 오래가지 못하잖아요.
시부모님은 계속 저희 부모님을 만나길 원하셨어요. 남자친구는 저더러 작은아버지나 작은어머니께 부탁드리면 어떠냐고 했다가 제가 절대 안 된다고 하니까 그럼 부모대행 서비스라도 받자고 하더라고요. 그러다 결국 남자친구의 부모님이 사실을 알게 되셨습니다. 저는 정말 죄송하다고 변명같이 들리겠지만 남자친구가 저와 상의도 없이 이미 거짓말을 했고 제가 수습할 수가 없었다고 했지만 그때부터 예비 시부모님은 저를 달리받다면서 아주 냉랭하게 대하셨어요. 부모가 없는 애들은 이래서 안 된다는 둥, 아주 속이 음흉하다는 둥막말을 하시면서요. 하지만 남자친구가 저랑 결혼 안 시켜주면 죽겠다며 말 그대로 드러눕는 바람에 남자친구의 부모님도 저희 결혼을 허락해 주셔야만 했습니다. 시부모님은 혼주석 비어있는 결혼식은 남들 보기 남사스럽다며 결혼식도 가족만 모여서 조촐하게 하라고 하셨습니다. 사주시겠다는 집도 차일피일 미루시며 일단은 남는 방이 있으니 저보고 들어와서 살라고 하시더군요. 솔직히 저는 이런 대접까지 받으면서 결혼하는 게 맞나 긴가민가 싶었지만 한편으로는 저만의 오롯한 가정을 꾸리고 제가 눈칫밥 먹으며 자랐던 과거가 있어서 그랬는지 어느 정도 안정적인 경제 환경에서 내 자식을 키우고 싶다는 열망이 있었기 때문에 이럴 거면 결혼 안 하겠다는 소리도 차마 하지 못했습니다. 저도 속물이었지요. 하지만 버틴다는 게 마음먹은 대로 되지는 않더라고요. 남편의 거짓말 이후로 시부모님은 저를 노골적으로 무시하시기 시작하셨습니다. 게다가 한 번은 제가 일하는 미용실에 찾아오셔서는 제가 원장인 줄 알고 찾으시다가 제가 일반 직원인 걸 아시고는 노발대발 난리가 나셨습니다. 저랑 같이 일하는 직원들은 제 상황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저를 이상하게 생각한다거나 저에게 별다른 말은 건네는 사람은 없었지만 그래도 일터에서 예비 시어머니 되실 분한테 남들 다 보는 앞에서 혼난다는 게 스스로 너무 수치스럽고 모멸감이 들더라고요. 무엇보다 제가 한 거짓말도 아니어서 너무 억울했습니다. 지금 사연 들으시는 분들 중에서는 그래도 제가 바로 잡지 않고 가만히 있었으니까 저도 거짓말을 한 거나 마찬가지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요. 변명을 하자면 저도 사람인데 왜 남자친구 부모님께 잘 보이고 싶은 마음이 없었겠어요. 그래서 남자친구의 반대를 뿌리치고 앞장서서 솔직하게 진실을 말하지는 못했습니다. 그리고 얼마 뒤 남자친구 부모님과 다시 한번 식사를 하게 되면서 결정적으로 제가 파혼을 결심하게 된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당시 명절을 한 달 정도 남겨놓은 시기였어요. 무슨 이야기를 하다가 명절 이야기가 나오면서 남자친구의 어머니가 저에게 그래도 고아가 좋은 점도 있네. 친정에 안 가도 되잖아. 그치? 아니지. 가야 할 친정이 없는 거겠지. 라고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거 하나만큼은 잘된 일이라고 그러시더라고요.
서운한 마음이 들려는 찰나에 저에게 말씀하시기를 앞으로는 친정엄마한테 한다 생각하고 당신한테 잘하라고 하시더군요. 그럼 당신도 절딸처럼 대하시겠다고요. 저는 처음엔 순진하게 그 말을 믿고 감사하게 생각했습니다. 이제 저에 대해서 오해를 다 푸셨구나 생각했어요. 그리고 이제 청첩장도 찍고 결혼식을 한 달 남겨둔 시기였습니다. 원래는 식을 올리고 가게를 열려고 했는데 너무 좋은 자리에 장사하던 자리라 기본적인 시설도 다 되어 있고 거기에 세까지도 저렴하게 나와서 놓칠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결혼 준비로 바쁜 와중에 가게를 오픈하게 되었습니다. 당연히 남자친구와 예비 시부모님도 그 사실을 아시게 되셨고요. 이튿날 남자친구에게 전화가 왔는데 정말 집안이 뒤집어질 만큼 난리가 났다고 당장 빨리 남자친구 부모님 댁으로 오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불이 나게 쫓아갔더니 남자친구 어머님께서 정말 무슨 드라마에 나오는 것처럼 머리에 흰띠를 두르고 몸져 누워 계시더라고요. 제가 무슨 일 때문에 그러시냐고 물으니 남자친구가 저더러 직접 물으라며 한숨을 푹푹 쉬더라고요. 제가 어머님, 좋았어요. 어디가 많이 아프세요? 하니까 저더러 다짜고짜 신부가 고얀 여자라며 욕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왜 그러시냐 하니까 또 내가 혼수해오라니까 돈 없다고 징징거리더니 뒤에서는 감히 가게를 차릴 생각을 해. 그러시더라고요. 그러면서 역시 역시 큰애들은 아무리 해도 거지근성을 숨길 수가 없다면서 음흉하고 못된 것, 이기적인 것, 저한테 온갖 험한 소리를 다 하시더군요. 제가 남자친구 어머님께 이 돈은 남자친구가 준 돈도 아니고 제가 몇 년 동안 열심히 해서 모은 제 돈인데 왜 제가 욕을 먹어야 하는지 모르겠다고 말했어요. 예비 시어머니는 이게 어디라고 대드냐면서 지금이라도 그 돈은 나한테 주고 이 집에 들어와서 살림이나 하라고 하시더군요. 엄마가 없어서 뭐나 똑바로 배웠냐면서 당신이 일부터 백까지 알려줄 테니 군소리 말고 조신히 집에서 가정교육이나 받으라면서요. 밑도 끝도 없는 남자친구 어머님의 일장연설은 한마디로 그냥 제 돈을 내놓으라는 거였어요. 있는 사람이 더한다고 벼룩의 간을 빼먹지 싶더군요. 제가 그렇게는 못하겠다고 하고 그냥 이 결혼 없던 걸로 하겠다고 자리를 박차고 그 집을 나왔습니다. 남자친구가 가지 말라며 저를 쫓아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남자친구한테 왜 처음부터 내가 부탁하지도 않은 거짓말을 해서 사람을 우습게 만드냐고 따졌더니 솔직히 자랑스러운 것도 아닌데 감출 수 있으면 감추면 되지. 그리고 대학도 안 나온 며느리가 혼수도 조금밖에 안 해오면서 가게 차린다고 하니 자기 엄마가 얼마나 배신감 느끼고 속상했겠냐며 이번만 죄송하다 하고 그냥 그 돈을 드리고 결혼하자는 거예요.
돈이야 자기 집에 돈 많으니까 살면서 벌면 되지 않냐고요. 저는 말도 안 되는 헛소리 지껄일 거면 눈앞에서 사라져 달라고 했습니다. 다행히 남자친구 부모님이 집 사주시는 걸 차일피일 미뤄서 저도 혼수구입을 미루고 있었는데 얼마나 다행이던지요. 저는 아무런 미련도 없이 그 집을 나왔고 계획한 대로 제 미용실을 차렸습니다. 파혼 후 지금까지 일 년이란 시간이 지났습니다. 남자친구는 저와 헤어진 이후로 부모님의 강요에 못 이겨 선을 보고 서둘러 결혼까지 속전속결로 올려놓고도 계속해서 연락을 해왔습니다. 결국 저는 그의 와이프에게 남편 단속 잘하라고 연락을 했고 결국 혼인신고서에 잉크가 마르기도 전에 이혼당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로 인해 남자친구의 어머니가 저에게 욕설 담긴 연락을 수차례 해와서 고소한 상태고요. 제가 운영하는 미용실은 직원 여덟 명을 써야 할 만큼 장사가 잘 되고 있습니다. 앞으로는 부모님의 빈자리 때문에 누군가 저를 무시하려 들면 가만히 있지 않을 겁니다. 좀 더 이기적으로 제 행복을 생각하면서 살아보려고 해요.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 더 좋은 사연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